네. 어, 객체화 없이 설계도에 있는 능력입니다. 그렇다는 건 이 형태는 그대로 두면 되겠죠? 어, 얘가 설계도가 될 거니까 설계도 이름은 자동차가 된다는 거를 알 수 있죠. 그런 다음에 method 호출하고 있는데 없으니까 뭐라고 하죠? 만들어주면 됩니다. public은 아직 언급 안 했으니까. 자, 근데 어때요? 바로 static을 붙여서 만들어주죠. 그쵸? 왜냐면 이 프로그램이 method를 호출하는 주체가 설계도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설계도한테 직접 일을 시킬 때는 static이어야 한다. 어. 그럼 반대로 static이 아니에요. 그럼 바로 뭐라고 하죠? 빨간 줄로 어, 뭐라고 하잖아요. 왜 그런 것 같아요? 한번 읽어보세요. 그냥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없이 아, 대충 대략 어떤 느낌 때문에 뭐 때문에 이런다. 어, 이런 식으로 파악만 할 줄 알면 됩니다. 지금 뭐가 뭐라고 하냐면 자동차라는 설계도 있죠. 이 타입 안에 있는 method가 non-static, 그러니까 static이 아니라서 뭐라고 하는 겁니다. 근데 뭐 non-static이 무슨 말인지는 몰라도 제시해주는 해결책 있죠? 달리다라는 method 요거를 static으로 만들어 줄까 하고 물어보는 거죠. Static 붙죠? 어. 뭐 나중에 조금 static은 static끼리 어, static은 static끼리라고 제, 제가 수업 도중에 얘기를 할 때가 올 겁니다. 어. 이 static이라는 method 얘는 설계도가 직접 method를 실행하려면 필요하다. 어, 객체도 상관없습니다. 어, 딱히 뭐라고는 안 했죠. 문법적으로 오류가 없었어요. 네. Static method를 실행시킬 거면 굳이 객체로 만들 이유가 없잖아요. 설계도한테 직접 시키고 있으니까. 음. 그래서 설계도가 일을 하기 위해서는 method가 동적이 아니라 정적이어야 한다. 뭐 static이 정적인이라는 의미 말고도 고정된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. 음. 그러면 왜 객체를 만들지 않고도 method를 실행할 수 있는지 이 의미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. 어, 대략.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